피자 누가 시켰어요? 룰루가 피자 시켰어요. 룰루. 아, 우리 룰루. 룰루. 아이고 이뻐. <laughs> 오잉? 오잉? <laughs> 넘어가. <laughs> 룰루, 룰루 병원 가자. 들어가. 병원 가자. 들어가, 병원 가게. 룰루야, 병원 갔다 오자. 알았지? 랄라는 집에 기다리고 있어. 들어갔다. 이제 못 꺼낸다. 오, 꺼냈다. 왜 깜빡하게 있는 거야? 공격 자살가. 고양이 피자 왔어요. 피자 누가 시켰어요? 룰루가 피자 시켰어요. 룰루가 시켰어요.
룰루 배달 왔어요.
룰루 배달 가요 그러면.
룰루가 배달 왔어요.
도미노 룰루. 룰루 배달 가요. 배달 가요 룰루. <laughs> 배달 왔어요. 배달 왔어요 고양이. 넘어가. <laughs> 둘이 뭐 하는 거야? 피자. 룰루야. 룰루. 룰루 피자 잘 먹었지? 룰루 피자 맛있었어?
먹지도 않았는데 무슨 피자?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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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 이거 이뻐. 이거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오잉? 오잉? 에이?
랄라.